마처 세대란 부모를 부양하는 마지막 세대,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라는 뜻이랍니다. 이들 세대는 천구백오십오 년에서 천구백육십삼 년 사이에 태어난 베이비 부머 세대로 현재 대한민국 경제를 이끈 원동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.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 자녀는 이십에서 삼십 대 사이입니다. 그런데 날이 갈수록 줄어드는 양질의 일자리, 엄두도 못 낼 부동산 가치 상승, 치솟는 물가로 결혼마저 포기한 엠지세대가 많은데요. 이들을 일컫는 말, 캥거루족. 캥거루족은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부모에게 의존하는 젊은 세대를 얘기합니다. 성인 남녀 열 명 중 여섯 명은 본인들이 캥거루족임을 인지하고 있으며 취업을 준비하는 대학생부터 취준생, 그리고 이미 직장을 다니는 직장인까지 정기적인 생활비와 용돈, 차량 구입비 등을 지원받고 있죠. 그럼 내 노후를 완벽하게 준비해야겠죠. 노후를 준비하기 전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자식은 부모를 부양하지 않는다. 최근 통계청에서 조사한 바로는 요즘 젊은 세대들은 부모 부양을 국가에서 해줘야 한다는 인식이 높습니다. 자식에게 아무리 내 시간과 돈을 쏟아붓는다 한들 내 노후를 자식들이 책임져주지 않는다는 얘기죠. 두 번째, 죽을 때까지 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. 일반 기업의 정년은 육십 세, 기대 수명은 백 세. 정년 후 사십 년간 지금 일하는 대우와 조건을 받지 못할 것을 알면서 허드렛일이라도 하려 하지만 이마저도 계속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인식해야 합니다. 세 번째, 편안한 죽음은 없다. 나이가 들면 병원을 자주 들락거린다죠. 관절부터 백내장 등 노후화가 되며 몸에 이상이 하나 둘씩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. 혹시나 수술이라도 하게 되면 병원비는 감당하기에 부담스러워지고 죽기 전 몇 년은 병원에서 살다 갈 수도 있겠죠. 우리의 노후는 우리가 직접 부양해야 하는 셀프 부양 시대입니다. 늙어서 돈 없는 만큼 서러운 게 있을까요? 지금의 절약이, 지금의 재테크가 내 노후를 백팔십 도 바꾸어줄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시면 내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